나는 대리 1년차 만쥬대리. 냄새가 좋다는 이유로 입사한 지 어노년. 출근하는 것이 좀 곤욕스럽긴 하지만 그래도 그럭저럭 즐거운 편. 일은 한다고 하는데 결과는 썩.
이런 식으로 할 거면 당장 그만. 다음부터 잘해.
만쥬대리님 오늘도 깨지셨구나. 밥이나 먹으러 가요. <laughs> 뭐 먹을 건데요? 그나저나 대리님은 무슨 향수 쓰세요? <laughs> 저 향수 안 쓰는데. 그래도 오늘도 즐거운 하루.